안녕하세요, 영숙아줌마예요. 오늘은 가지무침을 맛있게 해볼게요. 가지는 이렇게 뚱뚱한 것보다 이렇게 날씬한 게 좋은 거예요. 가지를 씻었으니까 요거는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물컹하게 쪄 놓으면은 어르신들이 아주 좋아해요. 이렇게 다 잘랐잖아요. 제가 찜솥에다가 불을 켜고 물 2컵을 올려놨거든요. 그러면은 이 물이 끓으면 가지를 넣을게요. 넣은 다음에 10분만 찌면 돼요. 물이 끓고 있네요. 이러면 가지를 넣을게요. 그냥 마구잡이로 갖다 던져 놓으세요. 뭉쳐 놓지 않게 골고루 펴놓으세요. 뚜껑을 닫고 10분을 기다릴게요. 쪄지는 동안 양념을 썰어 놓을게요. 이거는 아주 나물이기 때문에 아주 잔잔하게 하는 게 좋아요. 씨를 털고 싶으면 털고 그냥 넣을 수도 있으면 넣고. 다지지는 말고 그냥 얇게만 썰어주세요. 나물에 들어가는 마늘은 항상 금방 찢는 게 맛있어요. 한번 찔러 볼게요. 한 8분 됐는데 아직 조금 덜 됐네요. 조금만 기다릴게요. 다 익었어요. 습기가 빨리 마르지 않으면 색깔이 죽고 또 물기가 많이 생겨요. 찬물에 넣으면 또 단물이 다 빠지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 큰 거는 기다리면서 찢어주세요. 잠깐 말렸는데도 거의 꾸덕꾸덕해졌어요. 그리고 물도 이렇게 별로 안 나왔죠? 이렇게 싹 말려주면 그래서 좋아요. 이걸 짜거나 그러면 맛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마늘하고 파하고 넣었잖아요. 고추하고. 그러면 간장 간을 해야 되니까 이건 집간장이에요. 조선간장. 그거를 3숟가락이에요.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 한 숟가락이면 한 20ml 정도 돼요. 나중에 간을 보고 또 조절할게요. 그 다음에 들기름. 들기름은 그냥 마음대로 많이 넣으면 맛있으니까 깨소금 그냥 한꺼번에 넣어버려요. 그러면은 이거 넣고 주물르면 다 된 거예요.
여기는 고춧가루가 안 들어갔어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냄새 좋다.
진간장만 넣으면은 좀 달고 조선간장만 넣으면 좀 짠맛이 강하고, 그래서 섞어 넣으면 맛있어요. 이제 맛을 볼게요. 지금 간이 딱 맞는데 조금 있으면 이게 좀 싱거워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간장을 조금 더 넣을게요. 아주 조금 반 숟가락만 넣을게요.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밥을 비벼 먹으면 돼요. 국물도 하나도 버리시면 안 돼요. 다 됐어요.
냄새 너무 좋다.
완성입니다. 영양 만점 가지무침이 완성됐어요.